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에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에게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 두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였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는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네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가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에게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달란트를 잘 사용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달란트의 비유와 달리 므나의 비유인데 어떤 귀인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 예수님이 아닙니다. 성경은 한 번도 예수님을 귀인이라고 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귀인이 왕권을 받으려고 백성들은 이 귀인을 왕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뒤로 누굴 보내서 호소를 합니다. 왕이 되지 말도록. 이 귀인이 왕이 되었을 때 다 끌어다가 숙청해서 오늘 이십칠 절에 보면 보니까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내 앞에서 죽이라. 숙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 죽였습니다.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는데 이 사람은 예수님이 될 수 없습니다. 어떤 기운은 권력 욕구가 있는 그런 폭군입니다. 삭개오 집에서 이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백성들이 이 귀인은 어떤 사람인지 다 알았을 것입니다. 분봉왕이라고 해서 아킬레오 등 그 네 명의 분봉왕을 세우는데 삼천 명을 헤롯, 여기서 나오는 그 분봉왕은 헤롯 아킬레오입니다. 헤롯 대왕의 아들입니다. 삼천 명을 죽인, 하루아침에 죽인 사람이, 그 잔인한 사람이 분봉왕 헤롯 아킬레오입니다. 로마는 이스라엘 땅을 사 등분해서 헤롯의 세 아들과 또 다른 한 사람에게 영토를 사분의 일이라는 뜻을 가진 분봉왕을 세웠습니다. 네 명의 분봉왕은 로마의 호출을 받고 로마 황제의 도장을 받고 나와야만이 분봉왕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헤롯 아킬레오는 파면을 당하고 대신에 본디오 빌라도 총독이 새로 파견되어서 그, 그 지역을 좀 관리하고 그렇습니다. 주님은 문화에 대한 그 오해는 여러 여지가 있듯이 우리는 믿음의 본질에서 떠나 있는가, 저기가 아니고 여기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오늘 무엇을 보고 계실까요? 예수님의 관심은 무엇일까요? 오 년 후에도 어떻게 될까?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신 하나님, 잃어버린 한 영혼에 대해서 내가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셨다고 하신 이 말씀을 십구 장에 통해서도 알 수 있고, 인자의 십사, 십 절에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하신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보고 계신 것은 잃어버린 영혼입니다. 정말 내가 예수님과 같은 것을 보고 바라보고 있는 것이 맞냐고 물어봤을 때 너무나도 주님 앞에 죄송스럽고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같이 갖고 있는지를 반성하게 하는 그런, 회개하게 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야, 우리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는 거 맞니? 주님의 시선과 저의 시선이 다르다는 사실을 깨닫고 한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그 영혼을 항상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주님은 우리 모두에게 한 므나씩을 주셨는데 능력에 따라 많이 남길 수도 있고 상대적으로 적게 남길 수도 있겠지요. 근데 주님의 재림을 믿고 기다리면서 말씀에 순종하여 일한다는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그럴 때 능력을 따라서 주님의 다스림에 참여할 권세를 우리에게 은혜로 부어주신 줄 믿습니다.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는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의 말씀처럼 주님의 음성을 다시 듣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 그대로 이루어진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할 기회를 가진 사람 중에서 실제로 구원받을 사람은 겨우 이십 퍼센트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어느 그룹에 속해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만큼 우리의 믿음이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그 단 한 번의 기회라는 사실을 잊지 아니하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심판주로 오시는 주님 앞에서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도록 찾으시는 주님의 심정처럼 그 잃어버린 영혼을 향해서 바라보는 주님의 시선을 우리와 일치시켜서 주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돼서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십자가의 전달자가 되는 사순절 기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 오실 주님을 향해서 한 므나의 그 비유를 통해서 깨닫게 하신 것은 이제 주님께서 우리가 동일한 하나님, 잃어버린 영혼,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영혼에 대해서 늘 생각하고 계시고 늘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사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고 오셨다고 하셨는데 우리도 동일한 마음을 갖고 목표를 갖고 주님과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시선과 저의 시선이 다르다는 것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주님과 시선이 같아서 한 곳을 바라보는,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그 한 곳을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할 기회를 가진 사람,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순종하며 살다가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